안 됐어요? 세이프야? 빈 글러브? 세이프야? 진짜? 진짜네. 글러브를 했어. 세이프야, 세이프. 세이프야, 세이프. 글러브를 했어. 글러브 세이프야, 세이프. 세이프야. <laughs> 세이프잖아. 빈 글러브잖아. 세이프, 세이프. <laughs> 세이프. 세이프. <laughs> 지금 글러브로 태그했어. 공 빼고. 봐봐. 공 손에 쥐고 있잖아. <laughs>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laughs> 지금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원아웃 2, 3루에 하주석 선수가 세이프티 스퀴즈를 했어요. 그래서 투수 땅볼 됐어. 그래서 투수가 잡아서 이제 홈에 이제 토스를 하고 3루주자가 걸렸어. 노시환 선수가. 그래서 박동원 선수가 이제 잡아서 이제 태그를 했는데 빈 글러브로 태그를 하고 손은 오른손에 이게 공을 들고 있었어. 그래서 지금 세이프 선언이 된 거예요, 지금. 네, 비판해가지고. 아셨죠?